안녕하세요. 세상을 바꾼 아이디어를 현실로 만들어드리는 에디슨 삼촌입니다. 저는 두 딸을 둔 아빠입니다. 사랑하는 아내의 남편이고요. 그리고 평범한 직장인입니다. 저는 이 중에 아빠란 역할이 가장 힘들어요. 왜냐하면 책임감 때문이겠죠. 얼마 전 외식을 하고 집으로 들어가는 길이었어요. 그 당시 비가 엄청나게 많이 내리고 있었고요. 그런데 갑자기 제 앞차가 급정거를 하는 거예요. 알고 보니 검은 우산을 쓴 아이가 횡단보도를 건너고 있었고 제 앞에 차가 미처 그 아이를 보지 못했던 거예요. 다행히 아이는 다치지 않았지만 엄청나게 놀랐고요. 저희도 뒤에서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Wave Beats Music.
이 큰아이가 우산이 반짝반짝 빛나면 잘 보였을 것 같은데 그러는 거예요. 맞아, 그렇게 불편한 점을 개선하면 바로 그게 발명품이야. 아빠랑 같이 만들어 볼까? 그랬죠. 그리고 이왕 발명품 만들 거면 우리 발명대회에 출품해보자. 그렇게 해서 저희는 발명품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그동안 특허와 발명대회 수상 작품을 많이 리뷰해왔고 카이스트부터 삼성전자 다닐 때에도 제품 개발을 해왔기 때문에 발명품을 어떻게 만들고 보고서를 어떻게 써야 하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처럼 발명대회를 준비하시는 부모님들을 위해 제가 아는 모든 노하우를 모아서 한 권의 책으로 만들게 되었습니다. 아마 이 책을 보시면 발명대회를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누구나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결론부터 이야기 드리면요. 발명대회는 딱 세 가지만 알면 돼요. 아, 발, 보. 아, 아이디어 도출하고요. 발, 발명품 제작하고요. 보, 보고서 작성하시면 돼요.
Wave Beats.
이 세 가지만 하면 누구나 발명대회에 참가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실상 아이디어를 내고 발명품을 제작하고 보고서 작성하는 건 진짜 쉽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아이디어가 딱 떠오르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죠? 그러니까 첫 단계부터 딱 막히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아이디어 도출하는 방법은 브레인스토밍, 마인드매핑, SCAMPER, 10가지 발명 기법 등이 있죠. 하지만 이걸로 아이디어 내기 쉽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우린 이런 방식으로 아이디어를 내본 경험이 없어서 그래요. 그래서 제가 딱 정해드릴게요. 아이디어 도출 단계는 2단계입니다. 첫째, 주제를 선정하는 거고요. 둘째, AI를 이용해서 아이디어를 도출하는 거예요. 주제 선정은요, 제가 이 책에 써놓은 것처럼 분야별로 100여 가지의 물품 중에 평소에 불편함을 느꼈던 물건으로 선정하시면 돼요. 그리고 아이디어 도출은요, AI를 이용해서 자동으로 아이디어를 내는 거예요. 이 방식을 이용하면 아이디어를 쉽게 도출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냥 아이디어 내세요. 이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해서 발명 아이디어를 냈어요. 그 다음은요, 발명품 제작이에요.
발명품 만들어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2단계로 제작을 합니다. 첫째, 설계라고요. 둘째, 제작을 하는 거예요. 말은 참 쉽죠? 근데 실제 발명품 만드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니에요. 설계라고 하면 뭐를 어떻게 해야 하는 건지, 또 제품을 어떻게 제작할지 막막하시잖아요? 제가 깔끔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설계는 먼저 개념 스케치를 해야 해요. 예를 들어 우산에 LED를 달려고 하면 우산 어느 부분에 LED와 배터리를 장착할 건지 개략적으로 스케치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제품의 치수까지 결정한 최종 도면을 그리면 됩니다. 최종 도면을 주로 3D 입체 형상으로 그리는데 본인이 그려도 되고 못 그리면 업체에 맡겨도 됩니다. 이렇게 그린 최종 도면으로 제품을 만들면 되는 거예요. 제품 제작은 주로 3D 프린팅 방식을 사용하는데 이 방식은 제작하기도 쉽고 비용도 저렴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 발명품이 제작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아마 개념 스케치는 모두 이해하실 텐데 최종 도면을 어떻게 그리는지 궁금하시죠? 이 책에는 직접 최종 도면을 그리는 방법과 업체에 의뢰하는 방법 모두 담겨 있습니다. 또한 3D 프린팅 비용도 업체별로 문의해서 자세하게 적어두었습니다. 아마 이거 보시면 어떻게 설계와 제작을 하는지 그 프로세스를 한 번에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다음은요, 제작한 발명품의 제작 결과를 보고서로 쓰는 단계입니다. 보고서에는요, 발명의 동기, 내용, 제작 결과를 써야 하는데 처음엔 뭐부터 해야 할지 막연합니다. 어떤 내용을 어떻게 써야 할지 모르면 정말 쉽지가 않아요. 저는 전국 학생 발명품 경진대회 6년치 대통령 수상작을 분석을 해서 보고서를 어떻게 써야 할지 디테일하게 그 방법까지 적어두었습니다. 우리가 할 일은요, 그냥 좋은 예시를 벤치마킹하면 됩니다. 뿐만 아니라 제가 위에서 제안한 우산 발명품으로 작품 요약서와 설명서를 써두었으니 참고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발명대회 준비가 끝이에요. 이해되시죠? 정리해 볼게요. 발명대회는 뭐다? 아, 발, 보. 아이디어, 발명품, 보고서. 이것만 아시면 돼요. 그리고 한 말씀만 더 드릴게요. 절대 발명대회를 아이에게만 맡겨두지 마세요. 왜냐하면 아이가 혼자 못해요. 너무 어려워요. 어떻게 아이가 혼자 아이디어를 내고 발명품을 만들고 보고서를 쓰나요? 제 주변에도 보면 다 부모님들이 아이들 발명대회 준비해 주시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다 상도 탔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준비하려고요. 우리 아이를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다 해야 되잖아요. 그게 부모니까요.
그리고 수상 경력은 절대 돈으로 살 수가 없어요. 발명대회는 초등부터 고등학생까지 출전할 수 있습니다. 가능하면 지금이라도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부모님이 나서주세요. 그리고 아이를 도와주시면 먼저 어떻게 진행하는지 아셔야 되잖아요. 부디 우리 아이의 꿈이 현실이 되도록 도와주세요. 끝으로 제가 존경하는 과학자 에디슨의 명언으로 마치겠습니다. 성공의 비결은 목적에 집중하는 것이다. 감사합니다.